예, 안녕하세요. 예, 민요 강사 박준영입니다. 아, 우리 저 어르신들 너무나 너무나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으로 뵙는 것 같아요. 어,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한 이 년째인가 뭐 이렇게 못 뵌 것 같은데, 예, 빨리 뵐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또 저도 모처럼 왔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우리 어르신들 잘 알아듣게끔 소리를 한번 지도를 이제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 영상 보시면서 함께 따라하세요. 음, 먼저 하듯이 매일 하듯이 밀양 아리랑부터 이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영남루 명승을 찾아가리. 아랑에 대화가 전해인디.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저 건너 대숲은 의의한데 아랑에 서른 녹지 애달프다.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남천강 굽이쳐서 영남루를 감돌고 흑공에 걸린 달은 아랑각을 비치니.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 이렇게 다 따라, 따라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clears throat> 음, 이제 세 개 했는데 또 이제 중간에 좀 이렇게 또, 또 중간에 좀 쉬었다 하고 이래야 되니까, 아, 요번에 또 이어서 또 한번 세 개 또 해보겠습니다. 함께 같이 집에서 따뜻한 데서 따라 해보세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 솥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정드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긋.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다 틀렸네, 다 틀렸네, 다 틀렸네. 가마 타고 시집가기는 다 틀렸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다 틀렸네, 다 틀렸네, 다 틀렸네. 조랑말 타고 장가가기도 다 틀렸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밀양아리랑을 함께 하셨는데 많이 듣, 듣던 노래죠. 어, 또 가사라도 안 잊어버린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모처럼 함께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으세요? 어, 빨리 이렇게 영상으로 하지 말고 에, 같이 못 다 오셔가지고 저 사 층 대강당에서 함께 하면 좋은데, 에, 우리 어르신들 어, 늘 조심하시고 이 다음에 만날 때까지 영상으로 연습 많이 해가지고 건강한 모습을 만나셔야 돼요. 네, 에, 밀양 아리랑에 이어서 이제 에, 저 서울에 있는 한강으로 가겠습니다. 한강, 한강 아시죠? 한강, 한강수 타령, 에, 한강 타령을 또 이제 함께 해보겠습니다.
한강수라 깊고 맑은 물에 수상선 타고서 에루하 뱃놀이가 잔다. 아, 에요 에요 어야 얼하마 둥게 이어라네 사라 한강수야 내가 말을 하려마 눈물든 영웅인 몇몇 줄을 지은 고 아, 에요 에요 어야 얼하마 둥게 이어라네 사라 멀리 배는 관악산 웅장 도하고요 옷단배 두 손은 에루하 한가도 하다. 아, 에요 에요 어야 얼하마 둥게 이어라네 사라. 아, 이렇게 삼 절 했죠. 세 개를. 어, 이제 또, 어, 또 한숨 돌려서 계속 하면 힘들잖아요. 어르신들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제 잠깐 숨 돌려서 다시 이제 이어가겠습니다. 한강수를. <clears throat> 에, 어떻게 모처럼 한번 해보니까 어떻게 좋으세요? 음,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우선 건강이 최고입니다. 예, 건강해야 소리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다음에 또 만나서 같이 함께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항상 건강하시고요. 또 이어가겠습니다. 양구하천 흐르는 물 소양 정을 감돌아 양수리를 쳐서 떠들러 흘러만 가누나. 아, 에요 에요 어야 얼하마 둥게 이어라네 사랑아 조요한 월색은 강심에 어렸는데 술렁술렁 배 띄어라 해루하 달맞이가 잔다. 아, 에요 에요 어야 얼하마 둥게 이어라네 사랑아 앞강에 뜬 배는 낚시 찔거루요 뒷강에 뜬 배는 임실로 가는 배란다. 아, 에요 에요 어야 얼하마 둥게 이어라네 사랑아. <laughs> 재밌어요? 이렇게 에, 모처럼 또 와서 해보니까 저도 좋고 아마 어, 따라 하시는 우리 어르신도 재밌을 거예요. 또 많이 하시던 거니까. 예, 이어서 또 다른 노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음, 물론 뭐 에, 코로나하고 오미크론이 와서 뭐 해방을 놓고 있지만은 어, 올해 또 봄이 시작됐잖아요. 벌써 봄이 시작됐으니까 올해 이제 농사가 풍년이 되게끔, 예, 풍년이 돼서 어, 많은 이 수확을 할 수 있게 풍년이 될 수 있게끔 풍년을 기원하면서 풍년가를 <laughs> 또 함께 해보겠습니다. 풍년가 아시죠? 음. 자, 지금부터 이제 풍년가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풍년이 왔네, 풍년이 풍년이 왔네. 금수 강하늘 풍년이 왔네. 기화 좋다. 얼씨구나 좀 두조냐 명령 춘삼원의 화류 노릴 가자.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연년 연년이 풍년 이로구나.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두조냐 명령 하사월에 간듯 노릴 가자. 천하디 대보는 농사밖에 또 있는가. 놀지 말고서 농사에 힘씁시다. 기화 좋다. 얼씨구나 좀 두조냐 명령 온유월에 닥쳐 노릴 가자. 저 건너 김풍헌 어동을 보하라. 노적가리 쳐다보며 줌마 덩실 준다. 지하자 좋다. 얼씨구나 좀 두조냐 명령 구시월에 단풍 노릴 가자. 함경전 뜰 시암 타걸음으로 아기장 충청걸어 강하를 루로 걸어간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령 동지 섣달엔 설경 노릴 가자. 봄이 왔네 봄이 왔네 삼천리 이강산에 봄이 돌아왔네. 지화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령 봄 돌아오면 화전놀이를 가자. 예, 풍년가를 하셨는데 일 년 노래를 다 했습니다. 일 년. 예. 삼월 달에는 이제 뭐 화류 놀이 가고, 사월에는 닭종놀이, 아, 오월이 닭종놀이, 사월에는 관등놀이 가고, 어, 또 에, 구시월 달에는 단풍놀이 가고, 또 동지 섣달에는 설경놀이 가고, 이제 봄이 다시 봄이 오면은 화전놀이를 가고, 일 년 노래 다 하셨죠. 뭐 먼저 다 하신 노래니까. 어. 또 농사가 올해는 이제 잘 돼가지고 풍년이 되길 바라면서 풍년가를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네, 에, 풍년가에 이어서 이번에는 아주 신나는 에, 경복궁 타령을 이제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 오늘 아마 이게 마지막 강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나는 노래로 우리 여러분들과 마무리를 하시겠습니다. 에헤 에헤 에야 헐덜 거리고 앙하로다. 에헤 남문을 열고 하루를 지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에헤 에헤야 헐헐헐 거리고 강하로다. 에헤 얼축 사월 갑자일에 경복궁을 이루길세. 에헤 에헤야 헐헐헐 거리고 강하로다. 에헤 만세 만세 만만세라. 약진하는 대한민국 만만세라. 에헤 에헤야 헐헐헐 거리고 방아로다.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늘 건강하시고 만날 때까지 건강입니다. 아시죠? 감사합니다.